안녕하세요, 세모보TV입니다. 자, 오늘의 질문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20대 여성인데요. 어린이보험 어느 회사가 유리한가요? 라고 문의를 주셨는데요. 보험나이 30세까지는 어린이, 어른이 보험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여성분의 경우 N사가 보험료가 가장 저렴한데요. 3대 진단금 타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보험나이 21세부터 30세까지 유사암이 최대 2천만 원인데요. 여성분들에게 많이 발병되는 갑상선암이라 부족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유사암을 보완하려면 여성분들의 경우 N사와 D사 조합으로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N사의 장점은 저렴한 보험료와 심혈관 특정질환 진단비, 심부전과 부정맥 I49 보장인데요. 타사의 경우 가입금액이 작거나 다른 담보와 연계를 해야 하지만 N사는 연계 없이 비갱신 1천만원 가입이 가능합니다. D사의 장점은 유사암이 5천만원 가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수술비가 좋은 회사입니다. N사 수술비에서 보상하지 않는 치핵, 요실금, 제왕절개, 체외충격파 쇄석술을 D사 질병 수술비에서 보장을 하기 때문에 여성분들에게 유리합니다. 다만 여성분에게 D사는 보험료가 비싼 회사라 단독 상품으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폭넓은 보장을 받으려면 여성분은 N사와 D사 조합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보험나이 25세 여성분 설계를 보면서 얼마의 보험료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험나이 25세 여성분 N사와 D사 조합 암 5천, 유사암 5천만원 플랜인데요. 자, 기본계약은 1,000만원 구성하시면 되시고요. 일반상해 사망 의무특약 5천만원 구성을 해드렸고요. 유사암은 최대 2천만원입니다. 일반암과 1대1 비율로 구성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일반암 2천, 유사암 2천만원 구성을 해드렸고요. 뇌혈관과 허혈성 진단비는 N사가 저렴합니다. 각 2천만원씩 구성해드렸고, 심혈관 특정질환 진단비, 이 특약에서 심부전과 부정맥 1,000만원 보장을 해드립니다. 상해 수술비는 N사가 저렴하기 때문에 구성을 해드렸고요.
자, 일배상 특약도 N사가 저렴하기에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하시면 월보험료 38,356원이 나옵니다. 다음은 보험나이 25세 여성분 D사인데요. 암 3천, 유사암 3천만원, N사와 조합 시 암 5천, 유사암 5천 플랜으로 가입이 가능한 거고요. 그 다음에 1호종 수술비 구성을 하시고, 질병수술비, N사 질병수술비에서 보상하지 않는 치핵, 요실금, 제왕절개, 체외충격파쇄석술, D사 질병수술비에서 보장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조혈모 5대 각막이식 이렇게 구성을 하시면 월보험료 49,560원이 나오는데요. N사와 조합으로 구성 시 87,000원대로 암 5천, 유사암 5천, 수술비까지 최강 조합으로 준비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20대 여성분 어린이 보험 어느 회사가 유리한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조합 설계를 하는 이유는 한 개 회사로 할 때보다 보장이 더 좋다라는 이유 때문입니다. 회사마다 장점을 모두 챙겨가면서 단점을 최소화시키기 위한 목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 무조건 조합 설계가 유리한 건 아니니 담보 구성에 따라서 효율적으로 선택하셔야 됩니다. 어린이 보험에 대해 내보험료가 궁금하신 분들은 보험회에게 연락을 주시면 실시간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